안녕하세요. 아빠는 여행중 신라입니다. 오늘은 부산 여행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부산에서 제일 가고 싶은 곳 감천마을, 그리고 부산시민공원, 그리고 부산 부평 깡통시장에서 구경하고 음식 먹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천문화마을, 부산의 명소죠. 우리 신라가 오늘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와, 도로에 더워서 물을 뿌렸는데 김이 막 나네. 여기도 발열 체크를 해야. 자, 날씨는 덥지만 이렇게 마스크를 꼭 착용을 하고 발열 체크 다 하고 감천문화마을 투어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이쁜 저게 뭐야, 새, 새 형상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사람 그리고 새, 이게 사람 새인가 봐. 어. 자, 여기는 포토존. 야, 멋있네요. 감천마을 풍경입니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여기 감천마을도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여기도 골목이 이쁘네. 야, 여기 포토존이네. 뭐냐, 이 불길한 예감은. 아, 네온사인이 신라 눈에는 샥 들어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감천 제빵소 이쁜 벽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골목길이 이렇게 아주 멋있습니다. I love 감천. 사진을 한 장 찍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감천 문화마을을 또 한눈에 볼 수 있는 view입니다. 이런 감성 넘치는 벽에 벽화들. 아, 아, 여기서 뽑아서 이거 망치로 깨서 운세를 보는 거예요? 그런 것 같은데요? 이거 깨서? 야, 참 신기하다.
성절 있나?
야, 이렇게 포토존이 아름답게 보이고요. 딱 놓고,
내가 할게. 당신이 찍어. 응. 하나, 둘, 셋, 팍! 식규의 기쁨이로래. 응? 배우자에게 경사가 있을 것이니.
음, 음.
나 임신하나?
자, 이쪽으로 줄을 서시오.
어, 무섭겠다, 야.
안 무서워.
무서워.
자, 영상도 찍고,
됐어?
어, 저 멀리 바다도 보이고요. 풍경이 정말 좋습니다. 여보, 저 차가 저 옥상에 있다?
저기 입구가 있잖아.
차 두 대가 옥상에 있어.
지금 옆에 입구가 있잖아.
저게, 저게 주차장인가? 화장실도 있잖아, 공중 화장실.
웅장하게 해놨다, 길도.
어?
왜 또 블로그 와이프라고 또 그래야지.
얼른 오세요. 블로그 와이프. 감천 문화마을. 신라 그림자 놀이. <laughs>
나도. 찍었어?
응. <laughs> 어우, 여기가 완전히 갬성이 충만합니다. 갬성.
진짜 이거 옛날 종이
와, 이것도 있네. 갬성 돋아요. 와, 여기 또 이쁘게 도자기 종류 같은 걸로 이렇게 타일 종류로 이렇게 이쁘게 해놨네요. 집사람이 어린 시절 추억이 갬성이 떠올라서 감탄을 연발하고 있습니다. 야, 이런 벽 좀 봐봐. 대박이지 않냐?
그러니까.
야, 누가 이거 무너질까봐 나무로 이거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 무너질까봐. 어. 부산 시민공원 주차장에 도착을 해서 이렇게 부산 시민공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부산 시민공원. 하나, 둘, 셋. 어우, 여기는 아이들이 굉장히 와서 놀기 좋은 곳입니다. 수변 데크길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야, 여기가 원래 이렇게 분수가 나오나 본데요. 분수가 언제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와, 대박.
뭐 먹으려고 이래?
여기서 애들이 지금 요 아이들이 물고기 밥 주잖아. 비둘기들도 물고기 밥을 얻어 먹으려고 이렇게 오는 것 같아. 야, 비둘기들아, 니들 밥은 따로 있잖아. 아, 이쁘게 이렇게 꽃길로 해서 연꽃이 거의 다 졌네. 와, 여기 대나무, 대나무 시-, 이제 심어서 이렇게 조림을 해놓은 거야. 여기 한번 살짝 걸어볼까요? 아, 좋아요. 헐. <laughs> 가짜새였네, 가짜새.
황금 소. 야, 이건 뭐야? 모형으로 이렇게 집을 만들어 놨네. 돈플레이. 어린이만 이용 가능한데 코로나 때문에 임시 폐쇄입니다. 돈플레이요. 오, 이거 재밌다. 이거 혼자도 탈 수 있나 봐.
재미가 없지. 맞아. 아, 어, 따뜻해.
재밌지?
어, 어. 어, 따뜻해.
부산시민공원에서 알려드립니다. 반려동물은 꼭
어, <laughs> 재밌다.
배설물은 손수 치워주시기 바랍니다.
재밌다.
경기광장, 물놀이마당, 백사장에서는 반려동물 출입을 금지합니다.
<laughs> 말 타는 거 같는데.
특히 벤치에서
눈이 여보 시원하지 않냐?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 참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 나무 놀이기구들 참 좋은데요. 인공 나무지만 넓은 잔디광장이 진짜 마음에 드네요. 시원하니 아이들이 참 즐기기 좋습니다. 부산 시민공원. 조명시설도 잘 돼 있고요. 밤에도 환하게 잘 놀 수 있도록 아이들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잔디광장을 주변으로 이렇게 삥 한 바퀴 산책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국제 깡통시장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이제 시장에 먹거리를 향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깡통시장에 맛있는 곳이 어디 있을까요? 시장 구경은 역시 재밌는 것 같아요. 비빔당면 그런가? 그런 것 같다. 우리 옛날에 어 맞다. 저기 부산오뎅 어묵에서도 뭐 먹었어.
어.
어르신 여기 국밥집이 맛있는 데가 어디 있어요? 돼지국밥?
돼지국밥
예.
한불로 그불로 대대하마 그 남의 집 남해
예. 예. 나.
남해?
남의 집이 제일 맛있고.
그렇게 해서 사오는데 그게 얼마예요? 그게 얼마예요?
만 오천 원.
그게?
예.
그 옆에 거는?
얘는 이만 원. 여기 손님이
이만 원?
그거 이만 원짜리 두 개 주세요.
고르신 거고요. 요걸로 하셔도 양이 많아요.
이것도 따로 드릴까요?
네, 따로따로 하나씩.
아, 그거 우리 거예요?
어, 저거 우리 거야.
응.
이렇게 두 개 구매해서 오늘 수고하신 기사님 하나 드리고 하나는 신라네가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국산 식품들, 이거 지금 미숫가루, 선식 이런 종류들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 부산 깡통시장 오시면 어묵도 맛있고 이런 천연 영양선식 하시고,
다 쪄서 볶고 갑니다. 저희들은.
어떻게?
직접 찌고, 씻고, 찌고, 볶고, 갈아드리고 즉석에서.
어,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
오, 요즘에 두, 두피는 없었어요.
서울 개판이에요 지금.
그죠.
어르신이 말씀하신 대로 여기 있네. 부산에 오면 돼지국밥은 꼭 먹어야 되겠죠. 여기 깡통시장에 현지인이 맛있다고 추천을 해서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부산은 역시 돼지국밥.
아주 시원해.
아, 시원하니 좋다. 여기요. 네. 섞어 하나 하고 고기 두 개 하고.
섞어 하나 고기 두 개요?
네. 기본 차는 이거 뭐 고추김치, 네, 고추, 양파, 마늘, 새우젓, 음, 양념장, 쌈장, 배추김치,
소주 한 잔 먹을까?
소주 한 잔.
당신은 너무 더울 것 같은데?
아니야, 한 잔 먹자. 한 병 갖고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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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잔씩 놀아 먹읍시다.
석거는 어디로 갈까요?
섞어는 여기 노란 병아리.
경황이 아닌데. <laughs>
괜찮아요. 그만큼 되지.
저기 사장님, 청양고추 좀 이렇게 썰어 갖고 주세요.
네. 이거 그냥 고추예요.
아니, 그러니까 청양고추를 좀 썰어 주면은 저희 넣어 먹게요.
다대기 여기다 넣어서 먹는 건가?
바닥에 놓는 거지.
이 양반은 운전해야 돼서 먹으면 안 돼.
좀 더 쓸어줘.
더?
네. 이만큼만 더.
어.
기름지? 음. 저희가 먹고 있는데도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시는 거 보니까 맛집은 맛집입니다. 오늘 부산 여행 어떠셨나요? 부산 여행하면 꼭 가봐야 할 곳이죠. 부산 감천문화마을 감성 돋는 동네입니다. 옛 모습도 그대로 간직한 곳이고요. 그리고 부산 시민공원, 여기는 참 아이들하고 가면 정말 좋은 공원입니다. 여러분께 소개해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 여행지 부산 부평 깡통시장, 먹거리도 풍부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돼지국밥도 맛있었고요. 자, 그러면 즐거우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여행은 철원 여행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안녕.